현명한 선택이군.
걱정 마. 이런 광경 한두 번 본 게 아니거든.
무적의 팀 메테오 등장!
꿀꿀! 재밌어? 이 언니도 낄래?
전진과 후퇴, 공격과 방어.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?
어? 고마워.
어리석은 것. 이걸로 끝이다. 지금이 바로 비를 감상할 때로군. 마치 거센 폭풍우 같군. 별거 아니었어.
단장 말대로 할게.
밥 먹자! 멋지다! 긴장 풀고.
같이 전진해요. 함께 전진!
어? 고마워.
함께 전진! 당신을 믿어요.
저 녀석을 상대하면 돼? 덤벼. 그래. 슬슬 끝내야겠어. 이거나 맛보라. 끝내줬어. 이거나 맛보라. 좀 친해? 핫!
뭘로 하지? 변신소리 들어!
함께 싸워요.
잘했다.
내가 도울 일 있을까?
고마워요.
분부하십시오.
함께 싸워요.
잘했다.
연장 챙겨. 다 쓸어버리자. 너희들은 끝났어. 죽어라! 다음은 누구야?
신속하게 움직여. 어라?
응? 내 차례인가? 오케이.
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? 모두를 위해! 미안해요. 어쩔 수 없었어요.
고마워, 친구. 내가 도울 일 있을까?
고마워요.
분부하십시오. 비켜라! 기사들이여, 나를 따르라. 미안합니다.
연장 챙겨. 다 쓸어버리자.
잘했다. 때가 왔군.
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? 기운 내야 해.
응?
고마워, 친구.
내 차례인가? 문제 없지.
내가 도울 일 있을까?
알겠습니다.
분부하십시오. 비켜라! 미안합니다.